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살을 빼려면 꼭 운동을 해야만 하느냐 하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죠. 그렇게 죽어로 뛰어도 소비 열량은 스낵 한 봉지밖에 안 된다던가, 또는 뭐 아무리 운동 아무리 해도 소용없어, 살 빼려면 안 먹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 흔하게 하죠. 또 30분간 운동해봐야 밥 한 공기도 아니고 반 공기 칼로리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뭐 사실 운동은 거의 뭐 필요가 없다는 뉘앙스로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 먹는 것만 잘 조절하면 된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뭐 일본 사람이 쓴 건데요. 뭐 다이어트는 운동 1할, 식사 9할 이런 뭐 유의 책이 굉장히 베스트셀러로서 오랫동안 장시간 팔리고 있었다라는 것을 보게 되면은 상당히 뭐랄까요, 잘못된 그러한 그 인식이나 선입견을 갖다가 심어주고 있다라는 것을 제가 생각하게 됩니다. 사실 그러한 것들은 단순화의 오류다 또는 그 일반화의 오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실을 갖다가 지나치게 단순화시키고 일반화시켜서 어느 한 측면을 강조하다 보니까 굉장히 보다 더 중요한 사실들을 갖다가 간과하는 것이고, 또 이것들이 전문가의 입을 통해서 그렇게 전달되었을 때는 어떤 context, 즉 맥락 안에서 물론 얘기는 하겠지만 나름대로 즉 식이 조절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한다는 취지는 알겠는데, 그러한 식의 어떤 잘못된 이야기가 와전돼 가지고 굉장히 잘못된 편입견을 갖다가 심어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정말 잘못된 것이고 또 수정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운동이 꼭 필요한 이유는 몇 가지만 오늘은 추려서 얘기를 하겠는데요. 우리가 뭐 아까 설명한 대로 뭐 비스켓 몇 조각 먹는 정도의 칼로리다, 열심히 운동해도 뭐 이런 식의 얘기는 아주 아주 일부는 맞는 얘기죠. 즉 운동할 때의 에너지 소비량 그것만을 단순 비교하면은 그렇지만은, 그렇게 이제 계산식을 두드려서 운동할 때의 에너지 소비만 따져서 얘기해서는 이야기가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즉 운동을 하고 나서는 사실 그 운동 후에도 after burn effect라고 하는데, 운동 이후에도 계속해서 그 에너지 소비량이 증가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바로 그러한 현상을 갖다가 간과한 그런 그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운동 후에 이 휴식시 대사량은 보통 1시간 내지 3시간까지 약 10 내지 30% 보통 일반적으로 증가한다. 그러나 이것은 이제 운동의 강도나 운동의 어떤 시간, 운동 시간과 그 관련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동안 굉장히 그거와 관련해서는 굉장히 많은 연구들이 진행이 되었는데, 뭐 대표적으로 한두 가지 이런 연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연구들을 보게 되면은 운동 후 대사량이, 즉 에너지 소비량의 증가가 운동 후에 약 30 내지 48시간까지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나는데, 특히 어떤 형태의 운동이 바람직하냐 하면은 High Intensity Interval Exercise라고 해서 고강도 인터벌 운동이 보다 더 이제 운동 후 대사율 증가, 즉 after burning effect가 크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중강도 이하의 그 1시간 정도의 운동을 했을 때 이때는 이제 보편적으로 두세 시간 뭐 이렇게 대사량이 증가하는 양상으로 나타나지만 마지막에는 이제 그 결국은 휴식기 대사량으로 보다 빨리 돌아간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나 이제 고강도 인터벌 운동을 약 30분간 한다. 이러한 운동의 방법으로는 뭐 웜업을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면 5분 정도 하고 60초 정도를 아주 빠르게 달리고, 이렇게 빠르게 달려서 자신의 이제 심박수가 최대 심박수의 70 내지 85% 정도 되는 그런 수준의 그 러닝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형태의 강도로 이제 빨리 달리고, 그 다음에 2분 동안 휴식을 취하는 거, 이러한 형태로 한 6차례나 8차례 정도 그렇게 반복하는 그런 운동이 이제 high intensity interval exercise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운동을 하고 나서 이제 한 5분간 정리 운동을 하면 약 30분 운동이 되는데, 이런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을 했을 때는 운동 후에 약 30분 이후에 계속 약 30시간 또는 48시간까지 대사량이 매우 증가하는 그런 현상을 갖다가 볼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운동할 때의 칼로리만 따지는 것은 참 한 가지 측면만 생각하는 것이다 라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운동이 꼭 필요한 이유는 다이어트를 하면 이제 정체기라고 하는 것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 다이어트를 시작하고 나서 뭐 이게 한 뭐 4주나 6주에도 나타날 수 있고 한 12주 뭐 또는 6개월 후에도 나타나고, 사람마다 이제 주로 많이 다를 수 있는데, 이러한 정체기가 나타날 때 이때 주로 이제 사람들이 많이 포기하게 되는 것이죠. 실망하고 아무리 뭐 노력을 해도 똑같이 뭐 열심히 해도 다이어트를 해도 체중이 더 이상 줄어들지 않는다 해서 이제 이때 주로 많이 포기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이후에 조정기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조정기 이후에 지속적인 어떤 이제 변화나 노력을 통해서 체중 감량을 우리가 이룩할 수가 있는데, 결국 이게 성공하기 위해서는 이 정체기를 극복해야 되겠죠.
근데 이 정체기가 나타나는 이제 이론은 이것은 이제 나중에 따로 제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세트 포인트 이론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원래의 체중으로 다시 자기가 돌아가려고 해서 단기간에 체중이 너무 많이 빠지면 기초 대사량도 스스로 감소시키고 인체의 또 에너지 저장 반응도 다시 항진이 됨으로써 체중이 이제 잘 빠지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이런 정체기를 뭐 실패로 생각하고 굉장히 실망하고 그래서 조급해하고 이래서 이제 다이어트를 결국 포기하는, 그 실패로 돌아가는, 다시 원래의 체중으로 돌아가는 일이 굉장히 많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제 사실은 몸이 인체의 어떤 조정기를 거치고 있는 그런 시간으로서 아주 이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조급한 마음을 버리고 꾸준히 여러 가지 다이어트의 여러 가지 방법들을 계속해서 시도해 나가면은 결국은 이제 이러한 지속적인 체중 감량에 성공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때 이 정체기 때 정체기를 그러면 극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냐? 우리가 그냥 먹는 것을 줄이는 것만으로 계속 그 체중을 감소시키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이 체지방뿐만 아니라 몸 안의 수분과 제지방량이 계속해서 감소하죠. 이것이 어느 한계에 이르게 되면은 기초대사량이 감소가 같이 수반되면서 정체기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랬을 때 먹는 것을 갖다가 더 줄이게 되면은 여러 가지 이제 영양상의 불균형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또 여러 가지 뭐 탈수 상태라든가 컨디셔닝의 약화라든가 저항력이 약화되고, 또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무기력증이나 이런 거에 시달리게 되고 활동량도 줄어들고, 그러다가 이제 결국 인체는 계속해서 이러한 기초 대사량은 더욱더 감소하고 인체의 에너지 재저장 반응은 더욱더 항진됨으로써 결국은 이제 실패를 하게 되는 원인이 되고 정체기를 극복하지 못하는 원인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이들 얘기하는 게 이 정체기를 넘어가기 위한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요건은 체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당초 다이어트를 시작할 때부터 체력을 염두에 두고 다이어트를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단계까지 어느 정도 체력이 길러진 상태에서는 우리가 더 많은 형태의 시도를, 운동의 형태를 바꾼다던가, 운동의 모드, 그 다음에 이제 운동량의 변화를 준다던가, 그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이 정체기를 극복할 수 있는 그런 그 능력을 갖게 되는 것인데, 무조건 먹는 것만 줄여서는 이런 정체기를 쉽게 극복하기 어렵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굉장히 중요한 것은 인슐린 저항성의 문제인데요. 인슐린 저항성이 결국 대부분 이제 비만한 사람에게서 인슐린 저항성이 대체로 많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이것의 가장 큰 원인은 또 운동 부족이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 인슐린 저항성이 결국은 다이어트에 실패하게 하는 굉장히 중요한 또 하나의 원인으로서 작용합니다. 즉, 인슐린 저항성은 설명드렸듯이 인슐린과 인슐린 수용체의 작용이 잘 이루어지지 못해서 인슐린은 정상적으로 많이 분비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것이 잘 작동하지 않으니까 포도당이 들어가는 게이트가 열리지 않고, 그래서 이제 식후에도 계속 고혈당이 유지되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것을 인슐린 저항성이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렸었죠. 근데 이런 인슐린 저항성이 굉장히 다이어트를 하는데 다이어트 자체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키는 한 가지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있는데 그런 과정에서 인슐린 저항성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장애로서 작용할 수 있다고 하는 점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 조금 더 인슐린 저항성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그런 과정을 설명드리겠는데요. 인슐린 저항성을 갖게 되면은 이제 악순환이라고 하는데, 이런 그 악순환의 고리를 제가 그림으로 그렸는데, 인슐린 수용체의 이제 민감도가 떨어지는 상황이죠. 인슐린의 작용이 잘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밥을 먹고도 계속 고혈당 상태가 유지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인체에서는 이자의 베타세포로부터 더 많은 인슐린을 계속해서 더 많이 분비하도록 합니다. 그렇게 되니까 생리적으로 필요한 만큼만 인슐린이 분비되면 좋겠는데, 과잉되게 인슐린이 계속해서 분비되면 이것이 이제 고인슐린, 만성적으로 혈액 중에 인슐린 수준이 높은 상태, 이것을 고인슐린 혈증이라고 합니다. 즉 인슐린 저항성이 초래되면은 혈액 중에 이런 만성적으로 인슐린 농도가 높은 고인슐린 혈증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 고인슐린 혈증은 결국 계속해서 인슐린 수용체를 오히려 그 민감도를 떨어뜨리는, 인슐린 수용체가 잘 작동하지 못하도록 신호 전달의 체계를 망가뜨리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인슐린 혈증 자체가 인슐린 저항성을 더욱더 악화시키는 요인이 된다. 또 한 가지는 이러한 인슐린이 혈액 중에 높아지게 되면 고지혈증이 자꾸 진행이 되게 됩니다. 혈당이 자꾸 지질로 바뀌면서 고지혈증이 이제 진행되게 되는데, 이런 그 인슐린에 의해서 고지혈증에 의해서 역시 인슐린 수용체의 민감도가 더욱더 부수적으로 감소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자, 만성적인 운동 부족 또 비만이 결국 인슐린 수용체의 민감도를 계속해서 떨어뜨려서 고혈당을 초래하고, 고혈당이 초래되면 다시 인슐린을 과다하게 분비하게 되고, 그렇게 고인슐린 혈증이 되면 인슐린 수용체는 더욱더 민감도가 떨어지게 되고 또 고지혈증도 초래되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결국 다시 고혈당이 초래되고 일종의 vicious circle이라고 하는데요. 악순환이 계속 돌아간다죠. 악순환이 계속 돌다 보면 가장 피곤한 그 기관은 이자죠. 이자에 있는 베타세포에서는 결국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그 기능이 저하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인슐린을 더 이상 분비하지 못하게 되면 결국 인슐린 의존형 당뇨병으로 넘어가게 된다. 자, 그래서 이런 악순환의 서클이 계속 돌다가 마침내 인슐린 의존형으로 인슐린 주사를 맞아야 되는 그런 처지로 넘어가기 전에 이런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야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결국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 결국 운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운동을 통해서 이런 악순환의 고리를 끊고, 그래서 결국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 것이 이런 근본적인 이 인슐린 저항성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이런 굉장히 광범위한 질병들이 있죠. 이런 광범위한 질병들은 다 인슐린 저항성이 그 근저에, 즉 뿌리로서 작용하는 그런 그 질병이고, 인슐린 저항성이 뿌리라고 하면 이런 질병들은 일종의 나쁜 열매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의 고리를 끊기 위해서는 운동이 반드시 필요하다. 즉 운동을 통해서 근수축 활동을 하게 됨으로써 세포 안에서 주된 작용을 하는 효소가 AMPK인데요. 이러한 AMPK를 경로로 한 포도당 게이트를 여는 또 하나의 경로가 활성화됨으로써 또 이 glucose transporter라고 하는데요. 이 세포 내에 존재하는 단백질이고, 이것이 이제 <clears throat> 세포 내에서 세포질 내에서 세포막과 융합을 하고 또 문이 열리면서 포도당을 안으로 들여보내는데 중요한, 아주 없어서는 안 되는 바로 그 단백질이죠. 이런 것들의 작용이 운동에 의해서 더욱더 활성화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근데 이제 이런 비만을 가진 사람이 체중 조절을 한다고 했을 때 대체로 이제 인슐린 저항성을 갖다가 같이 수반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인슐린 저항성을 가지고 있을 때, 그러니까 이제 탄수화물이 비만을 일으키는 굉장히 중요한 요인, 그것도 정제 탄수화물이 비만을 일으키는 가장 중요한 현대인에게 있어서 중요한 비만의 원인이라는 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그런 사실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식이의 대원칙은 이제 칼로리를 감소시키고 그 중에서도 이제 탄수화물을 제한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런 탄수화물의 제한으로 쉽게 이렇게 체중 감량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또 요요도 자주 나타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러한 인슐린 저항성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무조건 탄수화물만 제한한다고 해서 이 체중 감량에 성공하기가 매우 어렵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되는가를 좀 설명을 드리면은, 인슐린 저항성은 혈액 중에 인슐린이 높은 수준으로 존재하는 것이죠. 사실 이 지방 조직에서 중성지방이 분해돼서, 즉 지질 분해가 이루어져서 이것이 이제 이 지방산 또 글리세롤로 분해돼서 나와서 인체의 여러 조직세포의 에너지원으로 이제 이용되게 되는 것이죠. 이런 것을 이제 촉진하는 호르몬을 지질 분해 호르몬이라고 하는데, 코티솔이나 아드레날린 것을 대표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인슐린은 그 반대작용으로 중성지방을 <clears throat> 분해되는 것을 갖다가 이렇게 억제하는 그런 작용을 하죠. 그러니까 혈액 중에 인슐린 수준이 높으면은 지방이 에너지원으로서 잘 이용되지 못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탄수화물을 제한을 해서 혈당이 이렇게 떨어지는 상황이 되면은 이 혈당이 떨어지는 거를 다시 올리기 위해서 인체는 간에서 이제 당신생이라는 작용이 활발하게 일어나게 되는데, 이때 혈액 중에 인슐린 수준이 높으면 지방을 이 혈당 에너지원으로 쓰거나 또 혈당을 높이는데 제대로 쓰여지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상대적으로 인체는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쓰기보다는 이 혈당을 다시 높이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하느냐면은 근육에 있는 근단백질을 분해시켜서 이런 탈아미노 과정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포도당을 다시 만들어냅니다. 간에서 이렇게 포도당을 만들어내는 이 과정을 당신생 과정이라고 하는데, 이런 피드백 과정을 통해서 떨어지는 혈당을 계속해서 올리려고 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제 근육을 자꾸 녹여서 근단백질을 분해시켜서 자꾸 혈당을 갖다가 높이고 지방은 제대로 쓰지를 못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렇게 되니까 근육은 자꾸 위축이 되죠. 그럼 대사량은 점점 더 떨어지게 되고, 그런 상태에서 마침내 이제 허리띠 풀고 탄수화물을 좀 먹었단 말이죠. 그러면 혈당이 다시 높아지기는 하지만은 혈액 중에 인슐린 수준도 급격히 높아지면서 인슐린 저항성이 있으니까요. 그렇게 하면서 다시 혈당은 급격하게 다시 떨어지고 저 sugar crash가 벌어지는 것이죠. 혈당 저하가 빨리 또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또 이러한 상황이 반복되는 거죠. 지질은 제대로 못 쓰니까, 왜냐하면 혈액 중에 인슐린 수준이 높으니까 지질은 제대로 못 쓰고 다시 이제 떨어진 혈당을 높이기 위해서 인체는 계속해서, 근데 먹는 건 탄수화물을 안 먹는단 말이죠. 그렇게 하면 할 수 없이 근육의 단백질을 갖다가 분해해서 다시 포도당을 생성을 해서 이 혈당을 높이려고 하는 이 과정이 반복되는 거죠. 결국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면서 먹었다 굶었다 먹었다 굶었다 이렇게 하면서 근육은 점점 위축이 되고 지방은 점점 늘어나는 이런 이제 상황이 벌어지고, 그래서 이런 식의 상황이 되면은 이런 다이어트 초기에는 체중이 어느 정도 쫙 빠지지만은 그 이후에는 굉장히 오히려 이전보다도 훨씬 더 살이 많이 찌는 그런 상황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먹는 것만 갖고 다 해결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이야기는 굉장히 잘못된 오도된 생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서 다 그 상황이 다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강의의 한 가지 목적은 자신의 상황을 잘 이해하고 스스로 이해하면서 다이어트를 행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한 이 강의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다이어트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말씀드렸듯이 인슐린 저항성을 먼저 극복해야 되는데, 인슐린 저항성을 극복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물론 단식도 보조적인 필요한 그런 수단이 됩니다. 그렇지만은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운동에 의한 것이다. 즉 우리가 운동을 수행을 할 때 인슐린 저항성은 가장 빠른 반응성을 보인다. 예를 들어서 뭐 운동을 해서 뭐 혈압도 낮아지고, 이것도 굉장히 반응성이 빠른데요. 혈압도 낮아지고, 그 다음에 뭐랄까요, 혈중 지질 수준도 낮아지고 여러 가지 유익한 작용이 나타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우리가 현저하게 빠른 그 반응을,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인슐린 저항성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인슐린 저항성을 극복하는 것을 다이어트의 1차적인 목표, 체중에 위해 숫자만 보지 말고 바로 이러한 측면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인슐린 저항성은 결국 혈당의 fluctuation, 막 등락폭이 오르락 내리락하고, 그 다음에 이 지질을 연소를 갖다가 방해하고 지속적으로 비만하게 만드는 중요한 원인이 되기 때문에 인슐린 저항성의 극복에 초점을 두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물론 매우 광범위한 그 효과를 인슐린 저항성을 극복함으로써 얻을 수 있지만 또 치매의 예방에도 결정적인 도움을 줄 수 있다. 그래서 당뇨병성 치매라고 하죠. 당뇨병이 생기면 치매도 더 빨리 나타납니다. 그래서 치매는 뇌의 당뇨라는 말도 있습니다. 근데 운동은 바로 이러한 측면에서도 직접적으로 뇌에서의 신경세포의 생성을 운동이 도와주기도 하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함으로써 이러한 문제를 도와주는 작용을 한다는 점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 밖에 이제 이건 따로 챕터를 정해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려야 할 거지만 뇌의 성장, 신경의 성장을 일으키는 여러 가지 신경 전달물질들이, 신경 성장 인자들이 이 뇌 운동을 통해서 더 많이 생성되고 분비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엔돌핀이라든가 또 BDNF, 또 성장 호르몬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다시 말씀드리겠고, 이런 것들이 운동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더 큰 어떤 효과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 제가 이런 GLUT라든가 GLUT4 또 VAMP 세포 내에서, 근세포 내에서, 물론 이제 동물 실험을 대상으로 한데 운동을 통해서 했을 때 어떠한 이러한 그 효소 또 당뇨병에 대해서 효과가 나타난지는 주로 이제 2000년대 초중반, 뭐 2009년도까지 했네요. 이런 연구들을 주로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쥐를 갖다가 이런 약물을 이용해서 당뇨병을 유도시키고, 그래서 이제 운동을 시켰을 때 이러한 뭐랄까요, 세포 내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키는 여러 가지 중요한 효소들의 변화가 잘 나타난다라는 것을 이런 first author라든가 또는 뭐 이런 교신 저자로서 많이 연구를 진행을 해왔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러한 그 인슐린 저항성의 개선이 단순히 뭐 체중 조절뿐만 아니라 인체 전반의 삶의 질의 개선과 여러 가지 질병의 위험성을 낮춘다는 측면에서라도 굉장히 좋은 그런 운동의 효과라는 점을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렙틴 저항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렙틴에 대해서도 또 다른 챕터를 통해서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겠는데, 이 시상하부에는 렙틴 수용체가 있죠. 근데 운동은 결국 이러한 렙틴 수용체의 민감성을 증가시켜서 렙틴 저항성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비만한 사람은 혈액 중에 렙틴 농도가 정상적인 사람보다 매우 높습니다. 그 이유는 마치 인슐린 저항성과 마찬가지로 이런 렙틴 수용체와 렙틴의 작용이 제대로 잘 작동하지 않는 것이죠. 그렇게 작동하지 않다 보니까 neuropeptide Y라고 하는 우리 뇌의 식욕 중추에서 분비되는 이 물질이 있는데, neuropeptide Y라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이 생성이 증가하면 식욕 중추가 자극이 돼서 우리가 식욕이 촉발되는 것이죠. 또 이것이 대사량 수준도 낮추기 때문에 결국은 체지방 증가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 바로 이 렙틴의 작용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이 렙틴은 결과적으로 시상 하부의 식욕 중추에서 식욕을 갖다가 억제하는 작용을 하지만 이 렙틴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기 때문에 인체에서는 계속해서 렙틴을 더 많이 만들어내 가지고 결국 혈액 중에 이 렙틴 수준도 높고 또 그렇게 해서 렙틴 저항성이 주로 이렇게 생긴다라는 점을 비만한 사람에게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이어트를 생각할 때는 나의 의지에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식욕을 조절할 수 있는 나의 근본적인 원인, 능력 이런 것들이 어떻게 조절될 수 있는가를 염두에 두어서 우리가 다이어트에 들어가는 것이 좋겠다. 근데 흔히들 먹는 것만 줄여서 체중을 급격하게 2주 만에 5kg, 7kg 뺐단 말이죠. 그렇지만은 렙틴 저항성은 변하지를 않기 때문에 그대로 되기 때문에 2개월, 3개월 지나서 체중 감량에 성공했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결국 다 1년, 2년 지나면은 다시 원래의 체중으로 돌아가는 가장 커다란 원인이 이 렙틴 저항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루 30분만 걷더라도 또 저항 운동을 병행함으로써 렙틴의 저항성을 갖다가 크게 낮출 수 있다는 그런 연구 결과들도 저도 이거 역시 연구를 해봤지만 많이 있다는 증거가 많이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이제 체중 감량을 방법에 따른 체구성의 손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일주 동안에 A라고 하는 그룹은 이제 먹는 것만 줄여서 칼로리를 줄였고요. 네거티브 칼로리를 만들었고, B그룹은 운동을 병행해서 네거티브 칼로리를 만들었을 때 인체의 여러 구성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갖다가 보여주는 것입니다. 요 1주차에 먹는 것만 줄인 그룹은 수분이 굉장히 많이 감소하는 걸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단백질도 많이 감소합니다. 그러나 운동을 병행한 그룹은 지방의 손실이 상대적으로 더 많이 있고 수분과 단백질은 또 손실되긴 하지만 상대적으로 적은 걸 알 수 있습니다.
26주째가 가서 보면은 운동을 병행한 그룹은 순수한 지방만 분해가 이루어지고 단백질이나 수분의 손실은 전혀 일어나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어떠한 모드의 운동을 하냐, 어떤 형태의 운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오히려 이제 뭐랄까, 이것은 다를 수 있는 문제지만은 어쨌든 26주면 꽤 긴 기간이죠. 뭐랄까 6개월 정도 되는 그런 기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때까지 가게 되면은 지방만 거의 다 분해하는 과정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6개월이 지나서도 식이만을 갖고 체중을 줄이는 것을 시도한 그룹은 수분도 여전히 감소가 있고 단백질도 계속 감소하는 것이죠. 뭐 계속 이런 지속적인 감소가 일어나면은 결국 견딜 수 없는 상황이 되고 요요는 피할 수 없는, 인체는 더욱더 살찌기 쉬운 그런 체질로 변하게 된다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긴 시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